안녕하세요. 소석설 채널의 소석설입니다. 자, 오늘 여러분, 사실 제가 어제 했어야 했는데 제가 사정이 생겨서 못한, 여러분들이 일주일 동안 많이 기다리셨을 법한 아닌가? 아무튼 여러분들께서 저도 기대해왔던 제 구독자 애칭을 발표하는 시간입니다. 오! 자, 제 구독자 애칭. 정말 일주일 동안 기간이 짧아서 그런 건지 아니면 제가 구독자가 적어서 그런지 의견이 그렇게 많이 올라오진 않았지만 다양한 의견이 또 올라왔습니다. 제가 구독자 의견은 총 5개로 나뉘었습니다. 의견 총 5개지만 그 중에 두 표씩이나 받았습니다. 그 중에 2표씩이나 받은 저 소석설 채널의 최종 결정된 구독자 애칭은 바로 소설입니다. 오호! 자, 소설이 저희 구독자 애칭입니다. 자, 지금까지 투표해주신 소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그러면은 저 좋은 영상으로 찾아봬요. 그러면은 소하. 오호! 그럼 저는 그리고 이제 곧 제 특집 영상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바로 제 보타니까 아주 특집 영상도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소설님 여러분들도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. 그러면은 전 다음에 돌아올게요. 그러면 소하. 오!